가서 뵐 수 있겠지만은 지금은 그분이 부활하셔서 하나님 보좌 우편에 가 계시잖아요. 그런데 우리가 어떻게 진리를 쫓는 자는 빛으로 오나니, 예수님 빛이라 그랬습니다. 그분 안에 우리가 들어가야 되는데 어떻게 들어가느냐니까요. 어떻게 만나 뵐 수가 있느냐니까요. 그러니까 그분이 자기 육안으로 보이지 아니하니까 여전히 그분을 부인하면서 사는 삶이 될 수 있단 말씀이다. 그래서 구원은 뭘로 받느냐 했을 때에 믿음으로 받습니다. 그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어떤 믿음으로 받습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받습니다. 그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받는다. 그 말은 그 내용 속에는 많은 것이 포함되어 있어요. 주님이 내 안에 계십니다. 내가 주님 안에 있습니다. 이걸 시인하는 믿음. 이 믿음을 간략하게 표현하면. 근데 그분이 나타나실 때 있잖아요. 여러 모양새로 나타납니다. 혹은 예수님께서 나타나실 때에 내 삶에, 그러니까 여기 보시면은 내 삶에, 우리의 삶에 예수 그리스도가 오셨다 그랬죠. 그분은 지혜 가운데 나타나실 수 있어요. 그분은 바람 가운데 나타나실 수 있습니다. 그분은 폭풍 가운데도 나타나실 수 있습니다. 나타내시는 방법이 여러 차원이에요. 내 이 삶에 내가 밥 먹는 가운데서도 나타나시는 거예요. 내가 잠자는 가운데서도 나타나시는 하나님이시죠. 그러니까 그분은 어떤 성령이라고 표현할 때는 인격이 있으신 분이라고 그랬잖아요. 인격적으로 나타나시는 분이셔요. 그러니까 그분을 내가 많이 인정하면 인정할수록 그분이 실체적으로, 그러니까 자기의 삶에 보여지는, 눈으로 보여지는, 육안으로 보여지는 게 아니란 말씀입니다. 영으로 보여지는 그분을 우리는 가는 거예요. 손잡고 가는 거라니까요. 자, 좀 오늘 본문 내용을 한번 띄워봅시다. 요한복음 1장 9절과 10절에 이랬죠. 참 빛, 곧 세상에 와서 각 사람에게 비친 빛이 있었나니 그가 세상에 계셨으며 그랬잖아요. 세상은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고 세상이 그를 알지 못하였다. 진짜 그분은 그래서 사랑이시라고 표현하잖아요. 그분은 창조하시고 그분이 주인이시거든요. 근데 만물은 다 그분을 느끼고 그분을 마시고 그분을 함께 하시는 그런 만물 가운데서. 근데 사람만 우득히 그분을 부인한단 말이에요. 예수가 어디에 있어? 이런 쪽으로. 하나님이 살아계시면 이러겠어? 이렇게.
분명히 그랬잖아요. 그가 세상에 계셨다고 그랬잖아요. 세상은 그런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다고 그랬잖아요. 지금도 여전히 그분은 생명의 빛으로, 생명을 가진 모든 만물은 다 그분이 지금도 계시어서 역사하시는 거예요. 식물도 빛이 없으면 살 수가 없잖아요. 빛이 없으면 생명체가 있을 수가 없잖아요. 존재될 수가 없어요. 자, 뒤로 넘어가서 한번 우리가 더 봅시다. 여기는 지금 여러분들이 보고 있는 이 사진은, 그림은 예수님하고 니고데모하고 지금 대화하는 그런 과정을 그려놓은 그림입니다. 그러니까 창조하신 분을 모르면은 예수 그리스도가 자기 삶을 함께 하심을 보지 못해요. 창조하신 분을 모르면은. 그래서 영생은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 보내신 자는 아버지 하나님이시고 그 보내신 자는, 보냄을 받은 자는 예수 그리스도를 말씀하신다 말씀입니다. 그분을 아는 것이 영생이라고 합니다. 영생이 별다른 거 아니잖아요. 그분을 알면 알수록, 아, 내가 지금 호흡하고 있는 자체도 사실은 지금 그분을 호흡하고 있는 거예요. 생명을 호흡하고 있는 거예요. 너무 지식적으로 치우쳐 나간가요? 그래서 창조자를 모르면 생명의 빛을 모른다니까 예수를 모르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니고데모는 그 이스라엘 지금 유대민족의 선생입니다. 근데 어떤 대화가 오고 간가 한번 보세요. 3장 3절에 보면은 예수님께서 니고데모한테 그럽니다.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거듭나지 아니하면은 하나님 나라를 볼 수 없느니라 그렇게 하는 거예요. 볼 수 없다. 근데 이 선생이니까 지식이 많겠잖아요. 자기 의지가 많겠잖아요. 그렇지만은 이 예수님이 하신 말씀 액면 그대로면 그러면 다시 내가 모태 속에 들어갔다가 나와야 됩니까? 그렇게 질문에 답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니고데모가 가로되 사람이 늙으면 어떻게 날 수 있사옵나이까? 두 번째 모태에 들어갔다가 날 수 있사옵나이까? 이렇게 대답을 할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이 말씀을 왜 띄웠느냐 하면은 사람이 자기 지식에 이게 세상 지식에 빠져들게 되면은 하나님의 말씀을 이렇게 오해케 된단 말씀이에요. 세상 문화에 빠지게 돼도 그렇게 되겠죠.
세상 그러니까 가르치는 지식에 빠지면 빠질수록 이제 그 영특한 것 같지만은 그건 가장 미련한 자가 되어버려요. 알면 알수록, 세상을 알면 알수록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니고데모라는 사람도 역시 이렇게 그 예수님이 하시는 거듭나야 된다 그러니까 거듭난 다시 태어나야 되지 않습니까? 그 정답을 얘기하고 있잖아요. 그럼 다시 내가 모태에 들어갔다가 나와야 됩니까? 이 얘기를 하잖아요. 그래서 보세요. 예수님은 어린아이를 통해서 이렇게 보면 그래요. 어린아이들과 이 어린아이들에게 삶을 통해서 이제 복음을 말씀을 드리는 복음을 해요. 예수님께서 이제 마태복음 19장 14절에 그랬죠. 예수께서 가라사대 어린아이들을 용납하고 내게 오는 것을 금하지 말라. 천국이 이런 자의 것이니라 하시고 라는 어린아이들을 예수님께 오는 것을 금하지 말아라. 왜 어떤 의미를 담고 있느냐 하면 보세요. 어린아이들은 가르침을 받은 대로 믿고 산단 말씀입니다. 어린아이들은 그냥 이제 예수 그리스도가 너와 함께 하시고 너의 마음을 아신다 하면은 그대로 받아들이는 거예요. 그대로 믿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린아이께 이제 학교 갈 때 엄마가 예수님 꼭 손 붙잡고 가라 그러면 예 그러는 사람은 그 사람은 이제 그 어린아이는 참 예수를 만난 사람이에요. 그때부터. 그러나 어린아이라고 한다 할지라도 이 자기가 살아있으면 예수님 어디 있어요 엄마? <laughs> 이렇게 대답할 거란 말씀입니다. 그렇잖아요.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우리의 삶에 직접 오셔가지고 어린아이를 통해서 현 실체를 말하는 사람들의 실체들을 말씀을 하면서 복음을 얘기를 하는 거예요. 어린아이들은 가르침 그대로 듣고 그대로 행동하고 살잖아요. 근데 예수님이 지금 네 마음속에 살아계셔서 네 마음을 주관하신다 그러면은 그대로 믿는 거예요. 근데 지 의지가 살아있고 세상 문화가 들어와 있고 세상 지식이 살아있고 그러면 있잖아요. 그걸 안 믿으려고 그래요. 에이, 내가 그래도 얼마나 뭘 잘 아는데. 그러나 하나님은 그렇게 믿는 거예요. 그런 세상 지식으로 믿는 게 아니에요. 진짜 지식을 알려면은 성경을 통해서 알아야 돼요. 자기 자신이 자기 자신을 창조하신 분이 누군가에 대해서 알면은 가히 하나님을 부정할 수가 없는 거예요.
자기 몸을 지금 이제 세포가 얼마나 지금 이제 살아서 존재하고 있는데 그 세포가 누구를 통해서 지금 이제 존재되어 있는가를 알아가면 알아갈수록 하나님 감사합니다. 그래. 숨 한 번 쉴 때도 감사하다. 그러니까 우리가 뭐 산소를 들이키면은 뭐가 뇌가 이렇게 되고 뭐 모든 세포가 살아나고 모든 것이 막 기능이 막 이렇게 되게 된다라고 의학적으로도 이제 그런 게 밝혀지고 있지만은 여전히 생명이 되신 빛, 이게 빛이신 생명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그분의 호흡을 하면서 사는 삶을 우리가 느낀다면은, 안다면은, 진짜적으로 안다면은 그분을 인정할 수밖에 없는 거란 말씀입니다. 그렇지 않겠어요, 여러분들? 그래서 어린아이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 거예요. 자, 뒤로 넘어가서 보면 그래요. 이 소경이 여러분들이 보고 있는 이 그림은 소경을 이제 눈을 열게 하는 두 소경이 나사렛 예수야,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옵소서, 그런 내용들이 거기에 이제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어디에 되어 있느냐면 마태복음 15장에 보면 그렇게 기록이 되어 있어요. 어떤 이제 이 15장에서는 보면은 어떤 내용을 앞에 기록을 하고 있느냐면은 이 제사장들이나 서기관이나 유대민족들은 지식이 많습니다. 하나님을 안다라는 지식이 많아요. 성경을 안다는 지식이 많아요. 그러니까 15장 1절에서 이제 쭉 나오는 내용들을 보면 그래요. 그 시장에서 나오는 모든 그 손을 씻지 아니하면 먹지를 아니한다. 그런데 당신의 제자들은 손도 씻지도 않고 그냥 막 먹는다. 이렇게 이제 그런 걸 가지고 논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그러는 거예요. 자, 속으로 들어가는 그것이 더럽냐, 속에서 나오는 것이 그 더럽냐, 그런다는 말씀입니다. 뭐가 더 더러워요? 여러분, 배설물이 더 더럽잖아요. 속으로 입으로 들어가는 그거 자체는 깨끗하잖아요. 근데 손 안 씻었다고 그걸 가지고 그 이후에 이제 기록이 되어 있는 말씀은 소경들이 두 소경이 있는데 어때요? 또 이제 뒤에 말씀이 이제 띄우면 봐요. 9장에 가서는 그렇습니다. 예수께서 두 소경을 이제 소경들이 와가지고 그래요. 나사렛 예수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옵소서. 그러니까 예수님 그 소경에게 이제 말합니다. 내가 너희를 그걸 낫게를 하겠느냐, 눈을 뜨게 할 수 있겠느냐. 그러니까 그렇습니다라고 대답을 한다는 말씀입니다. 예수님만 눈을 뜨게 할 수 있습니다. 그랬을 때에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래요. 너희 믿음대로 될지어다. 너희 믿음대로 되라 그런단 말씀입니다. 너희 믿음대로 되라라고 그 말씀하실 때에 소경의 눈이 열려진단 말씀입니다. 이 말씀 속에는 굉장한 의미가 많이 숨겨져 있어요. 그러니까 자, 어때요? 지금 우리는 눈이 열려져서 보지 못하고 종교 생활하고 있는 사람들이 내 눈을 열어서 영의 눈이 띄어지게 하시옵소서라는 기도를 해야 된다 말씀입니다. 근데 이 마태복음 15장을 내가 설명을 하지 않고 이쪽으로 넘어온 것은 종교인들은 있잖아요. 종교 생활에 꽉 얽매여 있어요. 꽉 잡혀 있어. 어떤 그 제도화 되어 있단 말씀입니다. 그 제도를 통해서는 절대로 자기의 눈이, 영적 눈이 안 열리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야, 저희는 소경이 되어서 소경을 인도하는 자로다. 만일 소경이 소경을 인도하면 둘 다 구덩이에 빠지리라 하신대. 그렇게 얘기해요. 대빨 돌아. 그러니까 종교의 어떤 그 제도 속에 들어가가지고 생활하면서 진짜 예수님과 동거동락한다고요? 그게 안 돼야 되는 거예요. 오늘 여러분들처럼 여러분들의 실생활 속에 숨을 내쉬고 할 때에도 주님이 감사가 나와야 돼요. 내가 주님을 들이키고 생명체가 그분이 내 안에 들어오셔서 나의 모든 세포를 살아나게 만드시고 이 은혜가 너무 감격하고 그분의 이름을 부르는 그 삶이 되어야만이 어때요? 아, 내가 지금 주 안에 있구나. 아, 주님이 내 안에 계시어서 살아계시구나. 그 삶은 어떤 환경에 접한다 한다 할지라도 두려움이 없어집니다. 어떤 일에 있어서도 그분이 앞장서게 돼요. 어떤 위험에 처한다 한다 할지라도 그분이 허락지 아니하면 그 위험이 나를 어떻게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시편 기자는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그분이 나와 함께 하십니다. 그의 지팡이가 나와 함께 하신다. 이게 종교인, 종교 생활, 종교의 어떤 제도 속에 매여서 이게 신앙생활이라는 것은 도리어 예수를 부인하게 되고 하나님을 부인할 수밖에 없다고 말씀합니다. 자, 뒤로 넘어가서 봅시다. 여기 보세요. 지금 여기 여러분들이 보고 있는 이 그림은 죽은 지 장사한 지 나흘이나 됐어요. 이 사람 누구요?
나사로. 죽은 지 나흘이나 됐는데 예수님께서 여기서 이제 불러내는 거예요. 자, 요한복음 11장 11절 되었습니다. 이 말씀을 하신 후에 또 가라사대 우리 친구 나사로가 잠들었도다. 그러나 내가 깨우러 가노라. 제자들한테 그런다고 말씀입니다. 잠들었다고 막 얘기를 하네요. 잠들었다. 그래서 우리 신앙생활도 있잖아요. 잠든 신앙생활 속에서는 아무것도 안 하고 사는 거예요. 죽은 자는 아무것도 못 하잖아요. 그래서 예수님이 깨우면 일어날 수 있다. 영적 수준에서 깊이 들어가서 또 설교를 한다면 그런 쪽으로 나갈 수 있는 거예요. 너무 깊이 들어가게 되면은 신비주의에 치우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목사님 자신은 그 안에 들어가서 그렇게 생활을 할지라도 여러분들에게는 그렇게 말하지 않아요. 그래서 조금씩 조금씩 하는 거예요. 보세요. 예수님께서 나사로를 불러낼 때 요한복음 11장 43절에 이 말씀을 하시고 라는 말씀은 아버지 하나님 앞에 기도를 한다는 말씀입니다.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위에 계신 아버지 하나님, 내 기도를 지금까지 다 들어주심을 감사하나이다. 그 기도를 하고 난 다음에 큰 소리로 나사로야 나와라. 썩어가지고 다 문드러졌을 텐데 나사로야 나와라. 그분은 창조자이신 것을 그 안에는 모든 그분의 실체를 다 담고 있잖아요. 그분이 만드셨잖아요. 나를 만드셨잖아요. 세포를 살아나게 하실 이도 그분이시잖아요. 나의 모든 병을 고쳐내실 이도 그분이시잖아요. 나의 모든 삶의 모든 것을 그분에게 다 맡길 수 있는 그분이시잖아요. 그런데 우리는 그 예수와 동거동락하면서 왜 평강을 못 누리십니까? 왜 감사를 못합니까? 왜 그분에게 내 몸을 못 드립니까? 그분과 동거동락하면서 사는 삶이야말로 가장 행복한 삶이라고 그랬잖아요. 영적 더 깊이 들어가서 보면 볼수록 그분과 함께 느끼면 느낄수록 있잖아요. 정말 천국입니다. 비록 육체가 있어서 이 땅에서 아직 우리가 생존되어 있어서 이런 일 저런 일을 겪으면서 이런 것 저런 것 다 부딪히면서 생활하기 때문에 그런 거에 치우칠 필요성이 없어요.
그런 것들은 다 지나간 것들 뿐이잖아요. 자, 뒤에 또 넘어가가지고 이제 보세요. 여기는 지금 현재 그럽니다. 제자들한테, 야야, 너희들이 무엇을 보려고 광야에 나갔더냐 그러잖아요. 광야에 지금 세례 요한이 있어서 지금 이제 세례를 주고 있는 그런 과정 속에 말하거든요. 그러면 너희가 어찌하여 나갔더냐? 선지자를 보려더냐? 옳다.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선지자보다도 더 나은 자니라. 그러니까 그동안에 선지자를 많이 보냈단 말씀입니다. 그래도 그 선지자를 만나보고 그 선지자의 말을 듣고 그래도 별거 없었어. 또 더 나은 하나님께서 보낸 자가 있을까 해가지고 <clears throat> 그 뭐예요? 세례 요한이 물도 마시지도 않고 주식을 뭐 석청으로 이렇게 삼고 이렇게 산 그 세례 요한이라 그러니까 많은 이 유대 민족들이 세례 요한한테 막 간단 말씀입니다. 그걸 보고 예수님께서 말하는 거예요. 무엇을 보려고 너 광야에 나갔더냐? 선지자보다 더 나은 자를 너희들이 보려고 하지 않냐? 옳도다. 그거예요. 기록된 바 보라, 내가 내 사자를 네 앞에 보내노니 저가 네 길을 내 앞에 예비하리라 하신 것이 이 사람에 대한 말씀이라. 그 세례 요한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설명을 해줍니다. 성경에 기록되어 있지 않느냐? 내가 오기 전에 먼저 그 사람을 보내서 이렇게 한다고 그랬지 않느냐? 그 사람이다. 이게 요즘도 있잖아요. 무슨 뭐 신천지에 가서 저기 하게 되면은 뭐 이만희가 뭐 마지막 보혜사가 와가지고 뭐 어쩌고 저쩌고 해서 하는데 그런 허무맹랑한 것에 자꾸 빠져든단 말씀이에요. 거기에 뭐가 더 있는 것처럼. 그게 예수를 모르니까 그러는 거예요. 자기 자신이 신령체로서 사는 삶이 안 되어지니까 그러는 거예요. 자기 자신의 삶이 누구의 몸으로 살고 있느냐, 그게 안 되어지니까 그러는 거예요. 자꾸만 뭔가를 더 어떤 신비적인 차원에서 알려고. 그러면 그럴수록 그런 사람들은 거기에 많이 빠졌어요. 그러나 예수님이 세례 요한을 설명할 때 보세요. 여기 보면은 세례 요한에 대해서 이제 설명을 하면서 복음을 나타내는데 요한의 그 처참한 생활 속에 처참한 생활을 얘기를 한단 말씀입니다. 세례 요한은 이제 그 유대민족을 향해서 말할 때, 야, 나는 선지자 이사야의 말과 같이 주의 길을 곧게 하라고 광야에서 외치는 자의 소리다. 나 별거 아니야. 너희들이 나 뭐 다른 선지자보다 더 나은 어떤 저기가 아니라 성경에 기록된 대로 그분이 오실 그분의 길을 내가 예비하러 온 자뿐이다. 이게 하나님의 계획된 대로 와가지고 그 일을 할 따름이라고 말씀입니다.
그걸 지금 이제 이 성경이 기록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신가 보세요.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여자가 낳은 자 중에 요한보다 큰 이가 없도다 그랬습니다. 그리고 나서 그러나 하나님의 나라에서는 극히 작은 자라도 저보다 크니라 그러잖아. 그러니까 있잖아요. 이 시대에 예수를 만나서 예수와 동고동락하는 사람만이 어떤 선지자의 역할보다도, 세례 요한은 어땠어요? 나서 광야로 내쫓겨서 광야에서 이 세상과 접하지 아니하고 주식이 메뚜기하고 석청하고 이런 것을 따서 먹고 잡아먹고 그렇게 살면서 평생 그렇게 살다가 나중에는 어때요? 헤롯 왕에 의해서 목 잘라 죽임을 당했잖아요. 그러니까 그게 하나님의 하시는 일이고 그게 하나님의 섭리란 말씀입니다. 그런데 있잖아요. 천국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신 그 하나님 아버지의 뜻대로 그분을 영접해 드리고 그분과 함께 동고동락을 하는 삶은 요한은 평생 고생하다가 결국에 가서는 목잘림을 죽었지만은 우리는 예수와 함께 동고동락하는 삶을 살 때는 평생 동안 천국을 누리면서 사는 삶이 되어지는 거예요. 또 노파심에서 말씀합니다만은 예수와 함께 동고동락하는 삶은 어때요? 뭐 호화롭게 사는 삶을 얘기하는 게 아니란 말씀입니다. 어떤 환경에 처하든지 어떤 일에 처하든지 그 삶이 어때요? 하나님께 영광이 되어질 뿐만이 아니라 그 삶이 천국이라니까요. 그 삶이 나의 영원한 뭐예요? 유업을 이을 그런 일들이라니까요. 영원한 뭐예요? 천국을 누리는 그런 삶의 상급을 누리라고 상이라고도 표현합니다. 상급이라고도 표현합니다. 이게 바로 복음이라고 그러는 거예요. 자, 뒤로 한 구절 더 넘어가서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면 그렇습니다. 여러분들이 보고 있는 이 그림은 예수님께서 고기를 잡는 베드로를 지금 현재 불러내는 그런 과정입니다. 어부들의 삶을 복음 전하는 삶으로 바꾸어 놔버린다. 그러잖아요. 지금 여기 마태복음 4장 19절에 기록된 말씀인데, 말씀하시되 나를 따라오너라 내가 너희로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하시니라.
여러분, 예수님은 창조자셔요. 예수님이 하시고자 하면은 능치 못함이 없어요. 모든 것이 가능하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야, 베드로한테 말씀을 했듯이 나를 따라와라. 거기에 거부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창조하신 하나님의 음성이 부르면은 피조물은 거기에 답하고 따를 수밖에 없는 거예요. 이유를 붙이거나 저항할 수 없다고 말씀입니다. 이 하나님을 믿어야 된다니까요. 그렇지 않겠어요? 아이고 나는 안 믿어 이런다 그래서 안 믿어진다고요? 바꿔놔 버린다니까요. 우리 뇌 세포를 바꿔놔 버린다니까요. 우리의 모든 마음을 바꿔놔 버려요. 따를 수밖에 없도록 바꿔놔 버려요. 그러니까 어떤 그 이유를 붙인다든가 뭐든 나는 안 해요, 못 해요 이런 그 자체는 있잖아요. 지가 못 한다는 거지. 그러나 하나님이 너는 이렇게 되리라 그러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랬죠. 진짜 신앙생활을 잘하려면은 모든 것을 포기를 잘해야 된다 그랬잖아. 여러분, 내가 대통령이 됐다고 한다 할 내게 무슨 유익이 있겠습니까, 여러분들? 내 몸은 누구의 몸이라고요? 주 예수 그리스도의 몸으로서 다시 태어났잖아요. 다시 만들어진 사람들이잖아요. 그게 구원받은 사람들이잖아요. 여러분들이 대통령 부인이 됐다든가 대통령이 됐다든가 장관이 됐다든가 장관의 부인이 됐다 한다 할지라도 여러분들 거 아니잖아요. 여러분들의 몸은 여러분들의 몸이 아니잖아요. 주님의 몸이라 그랬잖아요. 그럼 내가 무엇이 어떻게 되든 내게 유익된 것이 아니잖아요. 누구에게 유익된 거예요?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하나님께 영광이 되어지는 그런 일이잖아요. 그걸 복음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은 이제 다음 주에 또 2편을 말씀드릴 텐데 결국은 예수님께서는 당신이 친히 십자가에서 못 박기 이전에 하나님 앞에 겟세마네라는 기도의 동산에서 기도를 하시잖아요. 아버지는 능치 못함이 없습니다. 이 잔을 내게서 넘겨갈 수도 있습니다라고 해요. 그러나 내 뜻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하시옵소서 그러잖아요. 예수님이 친히. 그리고 아버지의 뜻이 어때요? 세상 죄를 지고 십자가에서 그 고통을 다 당하고 십자가에서 죽게 하신 뜻이 아버지의 뜻이기 때문에 그 뜻을 따른 거예요. 그것을 예수님께서 친히 보여주셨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베드로 전서 2장에 그 말씀을 하신 거예요. 예수님이 앞서서 우리에게 그 십자가를 지고 가신 것을 보고 너희도 그걸 따라오게 하려고 그것을 보여주셨다고 그러잖아요. 예수님이 그 당한 고통을 다 당하면서 가려면 우리는 그거 생각하고 못 갑니다. 어떻게 그 고통을 당하고 못 가겠어요. 그러나 우리는 그분을 바라보고 우리의 남은 인생을 삶을 살 때에 우리는 이미 이루어진 천국을 누리면서 산다고 말씀입니다. 이미 가는 길이 그 길이 평강의 길로 가는 거예요. 기쁨의 길로 가는 거라고 말씀입니다. 창조하신 그분만을 따라서 여러분, 그분이 여전히 살아계셔서 여러분들과 함께 하십니다. 그분을 인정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호흡하고 사는 그것도 그분을 들이키고 사는 거예요. 믿음으로 구원받는다는 건 그 믿음을 말하는 거예요. 모두가 다 예수님의 생명체를 호흡하면서 마시면서 살고 있지만은 그 예수를 긍정하는 삶은 구원받은 사람이고 그 예수를 긍정하지 못한 사람은 구원받지 못한 사람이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예수와 늘 동고동락하면서 먹든지 마시든지 오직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사는 여러분과 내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다 같이 기도합시다.